Hi. 제가 내일 드디어 졸업을 합니다. 드디어 졸업이에요. <laughs> 머리를 하러 꼼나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진짜 많이 빠졌는데 그때 우리 꼼나나 선생님이랑 한 그 머리 이후로 제가 염색을 안 했어요. 거의 집에서 치과 생활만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제 스타일을 담아서 졸업식 머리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켜져 있는 거예요?
이제 켰어요.
아니? 아, 내일 벌써 졸업식인 거 소름 끼친다.
그죠?
아니, 나는 당연히 뿌리랑 이런 데 했을 줄 알았어.
아니. 진짜 최근 사진이랑 영상 보면 싹 다 뭐 쓰고 있을걸요. 일단 머리 색을 자연광에서 찍고 싶었어요.
오, 이쁘다.
안녕.
<laughs> 여러분, 저희 오늘 졸업합니다.
와.
저희 오늘 합동 졸업식을 합니다. 뭘 숨었다가 뭘 숨었다가. 그래서 저희가 오늘 졸업을 하니까 샵에 가서 하나뿐인 졸업이잖아요.
하나뿐인 졸업이니까.
한 번만, 넌 두 번이잖아.
저는 아직 몇 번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샵에 가서 오늘 좀 예쁘게 꾸며가지고 셀프로 또 졸업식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머리를 하러 왔죠?
그래서 오늘 회기 갔다가 혜화 갔다가 홍대. 오케이.
제가 또 헤어갔다 홍대 요렇게 둘 예정이죠.
아, 요렇게네.
요렇게죠.
오케이. 오늘 쌤, 오늘 메이크업
어떻게 할 거야?
물어볼라 했는데. <laughs> 어떤 거냐고.
<laughs> 뭐 입어요?
가운.
가운?
학교 가운.
학교 가운? 응.
졸업 가운. 그냥 까매요.
아, 그 사복 입고는 안 찍어요?
까맣고. 네.
음.
오늘 홍대 넘어가서 증명사진 찍어요.
음. 조금 또렷해야 되니까는 또렷하고, 그리고 어쨌든 증명사진용이니까 약간 음영도 있고, 색감보다 살짝 분위기 쪽으로 가.
응. 약간 사진 잘 나오는 사진빨 메이크업.
어. 사진 잘 나오게. 좋아.
어?
뭐야?
쌤!
친구의 기분이나 내라고. 안에 이거 생일 선물이고 이거 친구 하나씩 하고.
헐, 대박! 얘 것까지 준 거예요? 대박이다.
잘한다, 잘한다. 그럼 나도 언니 나 이거 한 번만.
뭔데?
생일 축하해요.
네, 고마워요.
Oh yeah!
오늘 들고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 여기 한번 들어보세요.
아, 네, 아, 진짜.
예쁘네. 이 말고 꽃이.
한 사람이다.
아, 왜 이상한 사람이야?
이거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나도 이거 내가 쓴 카드 아니야?
아, 이거. 아, 나 설렜잖아.
난 지금 얘기할게. 수민이.
귀여워.
뭐야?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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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아, 목걸이. 볼드한 목걸이만 많고 이런 기본 목걸이가 없었단 말이에요.
응. 다행이구만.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귀엽다.
헐, 여러분 잘 어울리네요. <laughs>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네요. 좋아할지 모르겠어. 좋아할지 모르겠어.
헐, 나 이 브랜드 알아요, 쌤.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여가지고.
헐, 너무 귀여워. 대박.
여기는 지금 못 사면 못 사는 거니까.
헐, 나 알아. 오, 진짜. 와, 대박.
마음에 들어요? 아, 다행이다.
네, 완전, 완전. 심지어 기모도 없어서 조만간, 조만간 입을 수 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제 끝.
대박. 아, 자, 현실로 돌아와야 돼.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귀를 접으면 효과가 있대요. 여러분. 너무 아파. 내일도 깔맞춤. 하지만 머리 하기 전에 했던 거. <laughs> 근데 이렇게 막 쌤이 하면 집에 가서 꼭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하잖아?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스프레이 살짝 뿌릴 거죠?
네. 그냥 완전 빡세게 고정해주세요.
그걸로 해줘, 언니. 아니, 내가 바람 엄청 많이 부는 날 내가 앞머리가 있으니까 앞머리 좀 이렇게 고정되게 해달라 했어요. 근데 바람 진짜 많이 불었거든? 화장실을 갔어. 앞머리가 딱딱해. <laughs> 딱딱하다 못해 약간 바삭했어.
같이 움직인 거예요.
이렇게.
그럴 수 있어. 바람 불어도.
딱딱!
강력 스프레이. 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강력 스프레이.
이거.
예, 강력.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 진짜. 예쁘게 찍고. 아, 이쁘다. 내 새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됐다. 이제 곽지아 차례. 따란!
헤어라인이 진짜 잘 났다. 여기가 이렇게 잘난 사람이 남자 중에 드물어.
목이 이마로 들어온대. 그래서 앞머리를 까고 다녀야 된대.
아, 진짜요?
나한테 와라. <laughs> 다 나한테 와라. 천장 보시고.
이거 나중에 수정해주세요.
원래 저렇게 보는 거였나?
감사합니다. 몰라, 천장이랑 약간 싸우는 중인 것 같아.
아, 진짜?
끝.
아, 감사합니다.
국회의원감이네.
아, 꽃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진짜.
너무 진짜 이뻐 하셔가지고. 지금 회기로 가는 중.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맞아요.
누나. 안녕하세요.
인사해줄래? 나 이제 졸업해.
아, 누나 진짜 누나를 20살 때 처음 보고 누나가 이제 졸업을 하신다니. 우리 구독, 좋아요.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네.
이거 누가 사왔는데?
졸업증만요? 본인 거 말고.
아, 헤어 하시는 거.
아, 이거 내 수료증이야?
와, 이거 존나
나 졸업, 나 졸업. <laughs> 대박. 와, 야, 나 이제 경영학사야. 척척학사라고. <laughs> 드디어. 가자. 아, 저 뭔데? F.
원래 학과 아니었나? 금손이야.
학과를 바꿔 너 졸업하는 사람이 있다.
경희대 졸업생입니다.
다시 올 일 없겠죠 이제?
민준이 졸업식 때 다시 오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알다 이거.
감사합니다.
말
샀어. 야, 소연아, 그것도 꺼내줘.
얘들아 미안하다.
유승민이 졸업을.
이렇게 추울 때 졸업할 줄 몰랐다 나도. 차라리 여름에 할걸. 아 추워.
하나, 둘.
오늘 졸업하는 소감이 어떠시죠?
아, 오늘 뭐 사실 저는 아직까지 졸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남의 졸업식이 왔긴 했지만 제 졸업식 가더라도 이거 뭐 좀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새로운 시작 같은, 오히려 입학식 같은 느낌이랄까. 심지어 저는 제가 다니는 학교에서 졸업식을 하는 것도 아니고 6년 동안 수원에서 있다가 사진 한 방 찍으러 올라왔는데 이거 좀 <laughs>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약간 발이 일단 등산걸 입어.
든든한 친구들. <laughs> 여기서 또 사진을 꼭 찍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어때?
케이블만, 선만, 선 조금만 더 챙겨줘.
아 미안. 이제 평전을 뒤로하고.
그때 거의 하나, 둘,
끝나? 하이디.
인사해주세요.
셋. 좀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보여줘야 돼.
고마워 서야.
얼굴 가리지 말고, 얼굴 가리지 말고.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둘, 셋.
키로수는 얼마 안 나오는데 차만 안 막히면 금방 할 것 같은데.
안녕. 안녕.
마지막 소감.
아니 뭐 학교를 다니긴 다닌 겁니까?
기자분 혹시
아, 학교 다녔죠.
학교를 지금 대답해 주시죠?
아, 학교 다녔죠.
지금
신경이 어떠십니까?
학교는
졸업한 심경 어떠세요 지금?
교수님께서 학교를 재미냐고 물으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발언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괜찮습니다. 그 교수님은 저를 중국인으로 착각하셨기 때문에. 아, 아쉬워라. 그거 알지? 유재석.
아쉬워라.
<laughs> 이제 그 다음 저희 오늘 합동 졸업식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제 성균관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생각보다 좀 별로였어.
좀 중세 시대 같지?
헐.
약간 좀 다른 느낌이다.
아 그래?
약간 약간
조선 시대로 가는 거지.
조선시대.
거긴 좀 르네상스 이런
그렇지. 아,
아 우리
느낌이고,
그거를 얘기하고 싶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다.
르네상스고 조선.
조선? 오케이, 조선으로. 약간 시간여행이가?
저는
여러분 성균관대예요. 성균관대.
저의 목욕 아닌 중계 목욕이
원래 수원캠을 다니다는데 졸업을 여기서 해.
지방대여서.
<laughs> 오늘 11 리포터 성균관대 재학 중인 박준규 씨.
박준규입니다.
<laughs>
1년 만에 뵙습니다. 형님 여러분.
집들이 영상에서 패딩 누가 가져갔냐고 아직도 질문이 좀 달려요. 근데 준규가 압승하셨는데 준규가 또 패딩을 못 받으셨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상당한 분노가 치밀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재밌다.
<laughs> 졸업이라니요? 저 대학원생.
이제 냉장고에 코끼리 넣어야 돼.
아. <laughs> 아, 잘 만들었다. 와, 학사를 넘고 넘어 석사로 박사로.
이게 그 군가래.
아, 진짜?
우리 학예복 예쁘다.
성균관 유생. 헉, 지퍼야? 완전 최신식이네. <laughs> 아.
오.
오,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졸업하려면 이 정도.
아, 선생님. 네. 아니, 님, 아씨.
나무 같기도 하고.
진짜 선생님이 대답해. 아, 내시 웃음지래. 아, 혹시 오늘 꽃 팔러 오셨는지요?
아이, 요게 12,000원. 요게 12,000원. 요게 20,000원.
에이, 비싸, 너무 비싸.
에이!
에이, 이게
아이, 안 남어!
이게 12,000원이.
추워도 맑아서 다행이에요. 자, 셀프 인터뷰, 셀프 인터뷰.
자, 저 졸업하게 했는데 10년 뒤 나야겠어.
10년 뒤 나에게 쓰는 편지.
지금 잘못된 길을 갖고 있다는 거를 10년 뒤 넌 알고 있겠지. 내가 그때 가서 지금 넌 나에게 돌아가 취업을 해야 되라고 얘기하고 있겠지. 내가 지금 그때 맞다면 조금 바람을 세게 불어줘 지금.
금잔디.
원래 여름에는 초록색이거든요.
이렇게 찍어, 이렇게.
너의 명예 소방관. 아! <laughs> 장원 급제하셨나요?
언제나 푸른 꿈.
이번에 아쉽지만 그래서 2년을 더 한다는 사실 급제를 못했기 때문에
<laughs> 아쉬워라.
살짝 역광이네.
빵이요?
<laughs>
딴 데서 찍어.
하나, 둘, 셋.
오!
너무
약간 죄수번호 같은 그런 느낌이다. 학사를 넘어 석사, 그리고 박사로.
제가 이쪽으로 바꿀게요.
아직 학사모를 3번이나 더 던져야 된다는 그런.
자리 이동하나요?
네, 이제 하나씩 내려가는 거죠.
안 돼. 아, 미리 준비하시는 건가요?
6개월 뒤에 제 모습.
아, 6개월 뒤에 졸업하시나요?
이렇게 찍으시는 건가요? 이렇게
아, 1년 뒤에 할 수도 있고.
<laughs> 아,
이렇게
1년.
이렇게 졸업.
6개월 뒤에 이렇게 찍으신 건가요?
중교 졸업식 기대해주세요.
와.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자, 환하게도 웃어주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잘생겼네. 잘생겼네, 잘생겼네. 아, 화나니까 좋네. 아, 여기는 저희 학교의 best place.
오.
졸업식의 메카. 저기 이제 나무가 이제 원래 큰 나무인데.
아, 아쉽네.
넘어가면 이제 약간
오. 이제 끝났나요?
드디어 회화까지 마무리하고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을 축하하고
예!
드디어 제가 졸업을 드디어 마지막 도착지입니다.
드디어 증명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레치키치스튜디오.
파란 미어캣이.
<laughs> 아, 제 미어캣 닮았어요.
네, 파란 미어캣이 먹이를 물듯 <laughs> 소매를 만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축하 꽃가루 한번 뿌려주세요. 여기 주먹 잡아가지고 이거 죽기 개 귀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거 한 번에 성공하는 게 좋아요.
이것이 합동 졸업식.
둘, 셋.
오!
오.
이거 잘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한 번만 더. 둘, 셋.
오.
너무 많아. 아.
야, 내 얼굴이 싫으면 싫다고 말해!
이게 얼굴에다 뿌렸어, 이게. 요런 톤이 낫지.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아, 회색 톤인데 약간 베이지 묻어나거나. 제 픽은 이거예요.
아, 진짜요?
네, 제 픽은.
야, 쓴 게 약간 암행어사 같아.
쓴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신분 상승한 것 같아.
근엄진지. 오케이. 어우, 지금 좋다. 어우, 카리스마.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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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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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좋다. 그 상태에서 미소. 하나, 둘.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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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열리라는 냅독. 대박. 와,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이게 멋있다. 진짜 보정이 지렸다. 인정?
감사합니다.
와, 대박. 패키지가. <gasps> 와, 와, 아니 이거 틀 너무 예쁜데?
아, 진짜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나중에 보시게.
네네. 그가 왔다.
요거는 본인이 가지고, 요거는 어머니가 가지고.
헐, 대박.
진짜 감사합니다.
헐, 그렇게 돌아선다고? 보자. 야, 어머니 주실 것도 준 거야?
대박이다.
약간 상견례 프리패스상. 지린다. 오빠 진짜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어디 가냐고. 오빠 진짜 고마워요.
원래 시작의 컨셉이어가지고.
<laughs> 우리의 마지막 임무였습니다. 증명사진. 안녕. 히히. 아이고. 아, 힘들어. 짠! 여러분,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거의 아침 8시부터 진짜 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오늘 또 꽃도 많이 받고 막 이렇게 플랜카드도 만들어줘가지고 진짜 잘 만들었죠. 약간 아이돌 그 응원하는 그 <laughs> 바이브로 만들었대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졸업식 브이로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중에 끄떡없이 살아있는 화장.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Let me tell you, baby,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